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큰 은혜와 축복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은혜요 축복입니다. 둘째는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를 붙들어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성령이 우리에게 계신다는 것도 큰 은혜요 축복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 우리 인생길에 나침판과 같고 지표가 되어지는 말씀을 주셨다는 것도 하나님의 큰 은혜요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려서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심령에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신령한 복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하였는데 하나님의 감동을 입은 사람들이 약 천육백 년에 걸쳐서 사십여 명의 기록자들에 의해서 기록되어진 것이 성경입니다. 시대가 다른 사람들, 또한 개성과 취미가 다르고 문화적 수준도 다른 사람들, 직업이 각각 다릅니다. 농부도 있고 어부도 있고 또한 목동도 있고 왕궁에서 자란 사람도 있고 천한 사람도 있고요. 수많은 종류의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되었지만은 모두 다 하나님이 감동시켜서 기록을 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절대적인 영감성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증거하는 책입니다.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영생을 얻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시는 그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는 책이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다니고 또 읽고 듣고 또 말씀을 순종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봅니다. 아마 첫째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고 구원을 이루가게 하시는 책이 성경 말씀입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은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나가 살아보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속고 속이고 하는 그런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상적 가치관에 인생을 다 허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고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십사 절에 그러나 오늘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는 이 세상적인 가치관 위에 너무나 존귀한 영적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이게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는 배운다는 말씀과 하나는 확신한다는 말씀입니다. 네가 배우는 일을 통하여서 열심히 행하면은 그가 확신을 주신다는 겁니다. 확신. 무슨 확신요? 구원의 확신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움으로 인해서 구원의 확신을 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자요 구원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신구약 성경 말씀입니다. 어떻게요? 이천 년 전 아니면 삼천 년 전부터 기록된 이 말씀이 그 시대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오늘 나에게 상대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은 너는 내가 하는 말씀을 계속하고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성경 말씀과 관계는 나와의 관계, 나와. 저 사람이 아니고 이 성경 말씀은 장로님 말씀이 아니고 목사님 말씀이 아니고 바로 나에게, 내게 관계되는 말씀이요, 나를 상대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상대하고 나를 구원의 확신 주게 하시고 나를 구원으로 이끌어 주시고 내 인생길을 이끌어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가라. 이 말씀은 철저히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철저히 나에게. 우리는 이걸 잘 적용을 잘 안 합니다. 그냥 설교 듣고 지나가고 성경 읽고 지나가고 혹시 무슨 말씀이 있으면은 저 사람 누구에게 해당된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 누가 드려야 될 말씀이구나. 다 그래 듣고 지나갈 때가 참으로 많아요. 그러나 성경은 철저하게 나를 상대하고 있습니다. 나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오늘날 내게 명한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네가 순종하면은 네가 복을 받고 내 자손이 복을 받고 너도 복을 받고 나도 복을 받고 다 내게 상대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철저하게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고 읽으시고 또 말씀을 들으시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할 때에 내게 주시는 말씀이 내게 주시는 그 실상의 복이 되어지고 구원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또 십 장에 보면은 율법사가 있습니다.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은 영생을 얻으리까? 또 어떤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또 묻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하면은 영생을 얻으리까? 이 율법사나 어떤 부자는 그 시대에 벌써 인생을 세상적 가치관으로는 성공한 사람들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됐습니다. 부모님께 재산을 많이 받아서 부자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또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 시대의 율법사가 되었으면 학문이 뛰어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젊은 청년의 시절에 성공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도 율법학자 가말리엘에서 공부해가지고 시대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생의 가치관을 형성하고 있는 그 가치가 아니라는 것을 그들은 깨닫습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내가 세상 성공을 하고 권세를 얻고 해도 내 마음에, 내 심령에 만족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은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묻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이 와가지고 물으면은 에이, 이거 돈이 없으니까 가겠지. 배운 것도 없고 가진 사람이 그러면은 가서 돈이나 많이 벌고 그런 소리 하면 될 겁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요, 벌써 세상적으로 성공을 했지만은 인생의 가치관이 거기 있다는 것을 아니라고 확정했기 때문에 정말로 가치가 어디 있느냐? 영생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구원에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께 와서 묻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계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주간 동안 열심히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직장생활도 성실히 하고 그러면서 오늘 주일날 교회 왔습니다. 예배 드리러 왔어요. 무엇 때문에 왔습니까? 돈 많이 벌어서 오늘 주말에 골프 치러 가고 해외여행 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니면은 세상 즐거운 것 얼마든지 찾아다닐 수 있는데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분들은 다 우리 인생에 가장 가치가 있고 존귀한 영생의 구원을 받았고 그 영생의 구원에 확신하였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인생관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영생의 구원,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또 묵상하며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말씀이 가리키는 대로 읽는 자가 복이 있고 듣는 자들이 복이 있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켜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도다 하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는 두 번째로 성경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을 줍니까? 성경이 주는 유익은 우리 삶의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편지 속에 자주 등장하는 용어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믿기 전에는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다메섹 도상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변화가 되어졌습니다. 예수 밖에 있을 때는 세상적인 것이 가치가 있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를 늘 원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을 두고 말하기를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행인이라고 말합니다. 나그네와 행인과 같은 걸음을 걷고 있습니다. 나그네는 얼마 있지 않으면 본향을 향해서 가가 본향 들어갑니다. 왔다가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 사람도 나는 그 길을 안 걷는다 한 사람은 없어요. 다윗이 한 생애를 마치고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거니와 우리도 다 그 길 갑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삼십 대 젊은 청년인 줄 알았는데 오십 대, 육십 대가 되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힘이 창창했는데 벌써 노년이 돼 있고 다 그 길 걸어요. 나는 안 되겠다. 다시 옛날로 돌아가가지고 삼십 대로 돌아가야 되겠다. 아무도 못 들어갑니다. 다 이 길 갑니다. 나그네 길 갑니다. 행인과 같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인생길을 가는데 삶의 지혜를 가르쳐주는 말씀이 신구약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지혜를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구체적인 경제학 이론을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경제의 뿌리를 가르쳐주고 물질을 다루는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정치학을 가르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권세는 다 위로부터 났다는 것을 가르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세상을 잘 다스리는 정치가들이 요셉과 같은 사람, 모세와 같은 사람, 솔로몬과 같은 사람, 다윗과 같은 사람, 다니엘과 같은 사람, 훌륭한 정치가가 나와요. 성경에 그 뿌리를 두고. 성경은 과학적 이론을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만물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을 통하여서 과학의 원리들을 발견해낸다는 겁니다. 발, 발견해내는 거예요. 영국의 시펀슨 교수는 환자에게 고통 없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고민하다가 창세기 이십이 장, 창세기 이 장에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그 뼈를 하나 가지고 여자를 만들어냈어요. 그때 얼마나 아팠을까? 그걸 생각하다 보니까 아, 하나님은 분명히 거기서 안 아프게 하는 방법이 있었구나. 거기서 발견된 것이 천팔백사십칠 년에 마취제를 발견한 겁니다. 성경은 과학적 원리를 가르치지는 않지만은 그 속에 무엇인가 과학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삶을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하고 그 지혜를 가르쳐주는 말씀이 성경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을 잘 살면은 우리 인생은 성공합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성공을 무엇으로 말합니까? 돈을 많이 벌어서 수백억을 모았다고. 요즘 보십시오. 돈 때문에 욕 티백으로 얻어먹거든, 그죠? 권세를 얻었는데 오 년 또 못 채우고 내려와 버려요. 그게 인생의 성공은 아닙니다. 껍데기 옷에 불과해요. 인생의 성공은 인격입니다. 사람입니다. 첫째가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은 이 성경이 우리에게 뭘 가르쳐 줍니까? 성경을 읽을 때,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감동으로 우리를 책망도 하고 교훈도 하고 바르게 하기도 하고 의로 교육해서 우리를 온전한 사람, 사람 만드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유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요, 인간이 죄를 짐으로써 그 하나님의 형상의 본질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 사람을 고쳐야 되는 거예요. 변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책망을 하고 교훈을 하고 다스리고 의로 교육해가지고 만드는 목적은 사람입니다. 사람. 온전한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런 인격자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궁극적 목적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설교를 통해서 책망도 받고 가르침도 받고 교훈도 받고 교육도 받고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자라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인생 성공이에요. 사람 안 되면 소용없잖아요. 사람 만들기 위해서 오늘 또 교회 왔고 하나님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사람 만들었습니까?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그 사람을 붙들고 하나님이 일을 하고 싶은데 무슨 일을 하고 싶으냐면 선한 일 많이 하기 위해서 성경은 우리를 끊임없이 가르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한 세상을 살아면서 악한 일만 하다 가는 사람도 있어요. 시편 일 편에 복이 없는 사람들, 복이 없는 사람은 끊임없이 악한 일을 하다가 마지막에 심판에서 끝나보잖아요.
주님도 말씀하기를 선한 사람은 늘 선을 쌓아서 영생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고, 악한 사람은 악을 쌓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한 사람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선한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오늘 또 가르치고 오늘 또 교훈하고 오늘 또 우리를 책망하고 오늘 또 우리를 권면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이라. 우리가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들면은 나가서 선한 일을 합니다. 왜 가정에서 자녀 교육을 시킵니까? 자녀 교육을 잘 시켜서 그 사람 만들고 그 사람이, 그 아이가 자라서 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만들기 위해서 교육하지 않습니까? 돈 많이 걸어 부자 돼가지고 니만 잘 먹고 잘 살아라고 교육시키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사회의 일꾼이 되어지고 교회의 일꾼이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유익 주는 사람 되라고 교육하고 대학교, 대학원 막 공부 계속 시키는 것입니다. 그 많은 투자가 다 무엇인데요? 선한 일입니다. 선한 일. 그거 하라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하다가 가야 됩니다. 선한 일이 뭡니까? 하나님 중심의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다가 가야 돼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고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그 모든 일들, 그 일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오늘은 설교를 좀 마무리를 합니다. 천구백십육 세기 영국의 제임스 왕의 어떤 한 예화가 있는데, 국내에 도둑이 많아서 소탕작전을 벌이면서 모범적으로 시범 케이스로 걸리면은 사형을 취하기로 했어요. 그러다가 재수 없는 사람이 막 걸려버렸어요. 이 암스트롱이라는 사람이 걸려가지고 양 한 마리를 훔쳤는데 막 사형 선고가 내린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죽으려고 하니까 아까운 거예요. 꾀를 낸 겁니다. 뭐냐면은, 왕이요, 왕이 번역한 성경을 내가 한 번만 딱 읽고 죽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럼 그래라. 왕이 자기가 번역한 성경을 읽으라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한번 읽고 죽으라고 허락을 했는데, 아, 이 사람이 성경을 가지고 한 구절 읽고 눈 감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또 한 구절 읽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그러니까 뭐 시간이 뭐 자꾸 가는 거예요. 아주 다 읽었나? 아주 반도 못 읽었습니다.
안 되겠다. 집에 가서 읽으라고. 또 집에 가서 읽습니다. 일 년을 읽고. 그러다 보면 변화가 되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을 변화가 되어졌어요. 다 읽었어요. 이제 왕이 다 읽었으니까 날 죽여도 됩니다. 너 왜? 좀 더 오래 읽지? 그러니까 이제는 소망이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보니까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천국 간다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죽어도 걱정 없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세상을 잘못 살아가지고 세상 것의 가치를 두고 내 자신이 아깝지만은 이제는 천국을 향하고 있으니까 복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 한 사람을 변화시켜서 온전한 사람으로 바꾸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사람의 예를 또 들어요. 선한 일에 대한 겁니다. 이천칠 년도, 아, 이천칠 년도 칠월 삼십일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뉴스가 나오기를 어젯밤에 열한 시 삼십 분에 서울 한강로 다리에서 만취 승용차가 사고를 냈는데 육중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 차에 막 불이 붙은 거예요. 그 불 가운데 스물세 살의 아름다운 처녀가 타고 있는 겁니다. 자기 오빠가 구해서 병원으로 긴급 이송을 했는데 오십오 퍼센트의 중화상을 입은 거예요. 지금은 죽는 겁니다. 손과 발과 몸과 얼굴 다 타버렸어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삼십여 차의 수술을 한 거예요. 누구겠습니까? 지금은 이천십칠 년도입니다. 거의 십 년이 지나가면서 이 아가씨가 공부를 하고, 그래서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에서 상담학 박사학위를 받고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간증을 하고 다니고, 그러다가 이번 금년에 한동대학교 교수로 임용이 된 거예요. 이름은 이지선입니다. 이지선. 한번 보여주십시오. 누군가. 얼굴이 도저히 볼 수가 없어요. 손이 다, 다 손이 없어요. 아마 자살을 해도 열 번은 더 했을 겁니다. 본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이십, 스물세 살 처녀 때 모습입니다. 얼마나 이쁩니까? 이런 이쁜 모습을 가진 아가씨가 화상을 통해서 엄청나게 막 괴물 같은 모습이 되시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는 성경을 읽고 매일 기도하기를, 하나님이여, 내가 두 손 들어 찬양할 때에 아이들이, 청년들이 내 손의 모습을 보고 실망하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이여, 내가 얼굴을 들고 찬양을 하고 사람들에게 내 모습을 보일 때 내 얼굴 보고 아이들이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실망하지 않게 했다 해달라고 수없이 기도했대요. 그러면서 이제는 다니면서 기쁜 얼굴로 밝은 얼굴로 사람들에게 증거하기를 희망을 전해주는 전도사로서 일을 하는 거예요. 어떤 난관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붙들고 쓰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하나님이 외모적으로는 보잘것없지만서도 내적인 면에서는 하나님이 붙들고 선한 일에 얼마나 귀하게 쓰십니까? 하물며 우리와 같은 사람, 우리는 사지가 멀쩡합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십자가의 피로 구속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 사셨으니까 얼마든지 선한 일을 하다가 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신구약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성화되어지고 변화되어지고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찬양하며 하나님의 선한 일에 귀하게 쓰임받다가 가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내가 들고 다니고 있다는